안녕? 나는 밀레펫 티비의 몽청이야. 오늘은 물고기를 키우고 싶은데 많은 장비를 사기 부담스러운 친구들, 물고기 키우기가 어려워서 자신이 없는 친구들을 위해서 딱 맞는 물고기를 소개해 줄게. 짜잔! 바로 베타라는 친구야. 베타라는 이름은 말레이어에서 유래된 것으로 끈질긴 물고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몸 길이는 오 센티미터 내외로 자란다고 해. 초보자에게 딱 어울리는 생명력이 강한 물고기야. 그럼 지금부터 베타 키우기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베타는 혼자 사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작은 어항에 혼자 키우는 것을 추천해. 물론 산란기에는 합사를 시켜줘야 번식이 가능한데 숫 베타가 입에 거품을 물게 되고 이때 암 베타를 넣어주면 산란이 가능해. 베타는 아가미 말고도 공기호흡이 가능한 라비린스라는 보조 호흡기관을 가지고 있어. 수면 위에 공기를 호흡할 수 있기 때문에 작은 용기에서 별도의 산소 여과기 없이도 키울 수가 있는 거야. 하지만 물을 오래 방치하면 오염이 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은 물갈이를 꼭 해주어야 해. 물갈이를 할 때 필요한 컨디셔너가 있는데 베타가 자라기 적합한 수질로 바꿔주는 기능을 해. 이 정도 사이즈의 어항일 경우 처음 물을 받을 때는 컨디셔너 일곱 방울 정도면 충분하고 그 이후부터 물갈이를 해줄 때는 기존에 있던 물 반을 버리고 새로운 물로 갈아준 다음 컨디셔너 세 방울에서 네 방울 정도 떨어뜨려주면 돼. 이 제품은 베타의 지느러미가 병에 걸렸을 때 넣어주는 제품이고 이건 베타의 먹이야. 먹이는 하루에 한 번만 한 꼬집 정도 주면 돼. 짜잔! 이건 베타 침대야. 물고기가 웬 침대냐고? 보는 것처럼 베타는 이렇게 침대 위에서 쉬는 것을 아주 좋아해. 신기하지? 자, 그럼 지금부터 베타를 키우기 좋은 어항들을 소개해줄게. 지금 보는 어항은 산소 여과기가 내장되어 있고 왼쪽에 있는 구멍에 식물을 기를 수도 있어. 산소 여과기가 있기 때문에 물을 자주 갈아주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어. 이 어항은 반수생 식물을 함께 키울 수 있는 어항이야. 위쪽에는 식물, 아래에는 베타가 예쁘게 헤엄치고 있는 모습. 정말 예쁘겠지? 아이들이 좋아하는 스티커가 들어있어 인기 만점인 이런 어항도 있고 베타를 동시에 기를 수 있는 베타 전용 어항도 있어. 암수를 한 쌍으로 구매해서 담아놓았다가 산란기 때 합사를 해주면 예쁜 아가 베타도 볼 수 있겠지? 이 어항은 블록처럼 쌓을 수 있는 어항인데 여러 마리 베타를 키울 생각이라면 이 어항도 예쁘게 활용할 수 있어.
각자의 취향에 맞는 어항을 선택해서 베타를 길러보는 걸 추천할게. 아, 그리고 베타는 종종 점프를 하는 일이 있어서 뚜껑이 없는 어항의 경우 물을 가득 채우면 밖으로 튀어나와 죽는 경우도 간혹 발생한다고 해. 그렇기 때문에 뚜껑이 있는 어항을 사용하거나 물을 조금 덜 채우는 거 잊지 마. 오늘은 이렇게 베타 키우기에 대해서 알아봤어. 물고기를 키우고 싶은데 부담이 된다면 베타를 강력 추천해줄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줄 거지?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